현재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네.
동기들 중에 전역한 사람 있어?
어, 동기면은 아, 너 12월이니까 너 6개월 동기제야?
음.
이제 제가 이제 약간 유튜브를 운영하는 만큼 토픽이 있
닭꼭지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과자 좀 줘.
네.
처음 나올 때.
현재가 건배사를 딱 하는 걸로 합시다.
아,
우정 편치 말고 영원히.
크게 크게.
와. 야미. 아, 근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근데 진짜 낙지 곱창 새우 맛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 그게 이줄임말 아닌가? 아까 우리 중에서 결혼 누가 제일 빨리 할 것 같아? 서로 말해보자. 제일 결혼 빨리 할 것 같아. 근데 나는 현재가 제일 빨리 할 것 같아.
아, 결혼 누가 제일 그냥 빨리 하고 싶긴 해. 약간.
근데 난 현재가 빨리 할 것 같아.
나도. 아, 근데 나는 내가 뭐 대학원도 가고 이렇게 하면은 어, 아마 무조건 갈 것 같아.
어? 대학원 생각 있어?
근데 그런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못 할 것 같아. 내가 안정적이지가 않아. 난 직장에 자리 잡고 하려면 진짜 30 지금 안정돼 있어. 난 지금도 결혼할 생각 있어. 여자가 괜찮으면.
나도야.
외적인 건 솔직히 뭐 상관없어. 그냥 내가 끌리면 되는데 성격이 막 드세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냥 자기 주장 너무 강하고 막 그런 거보다는 나는.
또 방송이라고 살인다.
아니, 나 진짜로.
아까는 몸매 좋은 사람 좋아한다 하지 않아?
그러니까 가슴 엄청 본다면서.
그런 외모가 내가 포함이라 했잖아. 어, 거기에 포함.
자, 특전사.
오! 은 견착이 중요해요. 중요해. 알려드릴게요, 제가.
오, 역시 뭔가 전문가 같은데요?
뭐요? 결국 설빙 옴.
이게
와! 여러분, 이렇게 군인이 등장합니다.
역시 대한민국의 안보는 걱정이 없습니다.
아, 그냥 전쟁 낼래 우리가?